안녕하세요. 어, 빛나는 곰 튜브입니다. 자, 이번 영상은 베로벨라우. 자, 빛나는 곰튜브 저의 스펙 공개를 하겠습니다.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좀 많아서 예, 이참에 어, 중간 정산으로 스펙 공개 한번 하고 가겠습니다. 예, 제 총 전투력은 어, 그러니까 제일 세게 한 제 전투력은 오천사백칠십팔만이에요. 예, 오천사백칠십만 정도 되고요. 어, 삼백십 서버에서 지금 통합 서버는 삼백십일로 돼 있을 거예요. 어, 통합 삼백십일 서버에서 어, 일 등을 달리고 있고요. 오천사백칠십만 정도 전투력입니다. 최대로 했을 때는. 자, 그리고 스이류 육성 오핑, 금속배트 오성 사핑, 소닉 오성 오핑, 보로스 오성 오핑, 타츠 오성 오핑, 지포 오성 사핑 이렇게 덱을 꾸려가고 있습니다. 뭐 구동기사도 있고 크로비칼이 있고 뭐 피닉스맨 이렇게 있습니다. 뒷서버라서 어, 크로비칼이랑 SSR 플러스 피닉스맨에는 따로 투자를 마, 많이 못했습니다. 얘네들 타츠, 뭐 구동기사, 타츠, 금배, 스이류, 소닉 이런 애들 키워야 돼가지고 많이 못했고요. 자, 스이류부터 장비 보겠습니다. 스이류 전투력 천사백팔십칠만이고요. 삼백십 서버입니다. 저는 다른 데에 있는 서버가 아니에요. 자, 장비 스이류 전용 무기 사성, 휘장 삼성이고요. 장비는 다 오성에 이것만 오성 오핑 되어 있고요. 재련 나머지는 다 사핑입니다. 증폭카드도 다 오핑이고요. 공격 보너스 세 줄, 공격력 한 줄, 치명타율 세 줄, 공격력 한 줄, 공격력, 공격력, 방어력, 공격력, 공격력 이렇게 끼고 있고요. 금속 배트는 사성, 사성, 오성 증폭카드 끼고 있고요. 추가 데미지 증가 세 줄, 에이치피 보너스 두 줄, 에이치피 두 줄, 에이치피 세 줄 이렇게 끼고 있고요. 장비는 구동 장비 이렇게 끼고 있습니다. 치명타 데미지, 에이치피, 에이치피 퍼센트, 에이치피 퍼센트. 이 에이치피는 어, 에이치피 퍼센트 장비가 없어서 어쩔 수 없이 만든 거예요. 에이치피 장비가 없습니다. 에이치피 보너스 중에. 예, 구동으로 만들 만한 게 없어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이 장비를 끼고 있는 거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 다음에 소닉. 소닉 장비는 화력 사 세트, 화력 사 세트 오성, 오핑, 오성급이고요. 그리고 속도는 천삼백삼십구, 증폭카드는 이성, 이성, 이성. 속도 버퍼 캐릭이라 막 투자를 많이 해주진 않았습니다. 그리고 전용무기 삼성, 휘장 삼성 이렇게 끼고 있고요. 보로스도 음, 전용무기 삼성, 휘장 사성, 따로 뭐 투자는 안 했어요. 보로스도 어, 에이치피, 에이치피 두 개, 공격, 공격 퍼센트 두 개 이렇게 끼고 있고요. 증폭 카드는 뭐 따로 투자 안 했습니다. 어, 뭐 따로 그냥 대충 데미지율 두 개, 치명타율 두 개 이런 식으로 해놨습니다. 자, 타츠도 뭐 쓸데없는 아이템, 뭐 닌자 두 개, 기신 뭐 이렇게 끼고 있고요. 예, 증폭 카드 따로 투자 안 해줬습니다. 타츠를 이제 쓸 일이 없죠, 별로. 음, 공격 보너스 두 줄, 공격력 세 줄, 예, 데미지율 두 줄, 뭐 공격력 세 줄 이렇게 사용하고 있고요. 따로 투자는 안 했습니다. 여기 타츠에 있던 장비를 다 스이류로 줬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지포 전용무기 삼성, 전용 휘장 삼성. 음, 지포도 따로 뭐 투자 안 했습니다. 공격, 공격 퍼센트 있나 한번 봐야겠다. 공격, 공격 보너스 없고요. 공격, 공격 보너스 없고요. 자, 바꿔주려고 했더니, 자, 증폭 카드도 역시 아무것도 없고요. 성급 안 해줬고, 공격력, 공격 보너스 두 줄, 공격력 세 줄, 이거 B급 증폭 카드는 아무것도 없이 이렇게 해놓고 있습니다. 자, 역시 구동기사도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냥 더미 캐릭이고요. 크로비카리도 에이치피, 에이치피 퍼센트 네 개만 끼고 있고 따로 뭐 투자 안 했습니다. 피닉스맨도 따로 투자 안 했고, 장비카드도 뭐 따로 투자 안 했습니다. 음. 그래서 총 전투력이 오천사백칠십팔만 오천이백사십이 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뒷섭인데도 꽤 투자 잘했죠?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 얼마나 충전했냐? 누적 충전 금액. 자, 초보, 일반, 고급, 희귀 다 샀어요. 예. 보상 다 얻었고요. 예. 보상 싹 다 얻었고, 누적 충전이 일십, 백, 천, 만, 십만, 백만, 오백육십팔만이고요. 총 다 해서는 얼마인지 모르겠어요. 다 사고 오천오백육십팔만이면은 얼마나 썼는지 모르겠네요. 예. 꽤 쓴 것 같아요. 천, 이천 이상은 쓴 것 같아요. 예. 이천도 될 수도. 자, 어떻게 이렇게 돈을 쓰냐 궁금하신 분들이 많죠. 그냥 제가 제 돈 써서 쓰는 겁니다. 예. 내 돈 내산이에요. 제가 직장 열심히 다녀서 직장에서 월급 받은 거, 그 월급 몇 퍼센트 쓰는 겁니다. 제 취미생활에. 예. 뭔 말인지 아셨죠? 제가 제 돈을 투자하는 겁니다. 뭔 말인지 아셨죠? 자, 이렇게 게임이 재밌으니까 투자하는 거라고 말씀드리고 싶고, 그리고 전술, 어, 전술은, 음, 히어로는 추격하고 관통 쓰고 있고요. 괴인은 공격이랑 폭주 쓰고 있고요. 제가 정답이 아닙니다. 다 달라요. 무장은 회속이랑 어, 금속 배트 때문에 에이치피 사용하고 있고, 격투는 재생이랑 흡혈 사용하고 있고요. 사이언스는 대충 그냥 깔맞춤 없이 사이언스만 다 전, 전설로 깔맞춤 해놨고요. 초능력도 어, 투지 사용하고 있고, 뭐 지원, 타츠 때문에 지원 깔맞춤 해놨습니다. 대충 그냥 쓰고 있습니다. 사이언스랑 초능력은. 예. 막 그렇게 막 딱히 없죠. 예. 이렇게 사용하고 있고요. 그리고 문양, 예. 문양 불멸의 실드 일 레벨, 예리한 칼날 삼 레벨, 왜곡 삼 레벨, 영원한 마음 일 레벨, 회복 삼 레벨, 관통 삼 레벨 이렇게 끼고 있습니다. 관통은 곧 사 레벨을 바라볼 것 같습니다. 관통은 이거, 이거, 이거 세 개만 일 성씩 업하면 바로 레벨 사로 들어갑니다. 레벨 사는 두 번 관통 공격할 수 있죠. 나중에, 나중에 고캐츠 메타 오면 그때 관통을 또 요긴하게 쓰거든요. 예, 그때 대비해서 사 레벨 빨리 만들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핵심 레벨, 어, 핵심 레벨을 보여드리면 별거 없습니다. 핵심 레벨은 연구실 가보면 뭐 아마이 사 레벨, 구동 육 레벨, 보로스 팔 레벨, 정의 제노스 칠 레벨, 계류관 육 레벨, 동제 오 레벨 사용하고 있고요. 뭐 유전자의 힘 뭐 이렇게 넣어놨습니다. 예, 딱히 뭐 특별한 거 없죠. 보로스는 빨리 십 레벨 찍고 싶은데 너무 빡세고요. 자, 이렇게 사용 중이고, 또 뭐 보여드릴 게 있나? 트레이닝, 트레이닝 레벨, 트레이닝 레벨도 있죠. 예, 트레이닝 레벨 십삼, 십사, 십삼, 십삼 이렇게 사용하고 있습니다. 허접이죠, 트레이닝은. 예, 허접입니다. 트레이닝은 그 일 레벨 그 뭐야 일 섭 유저들에 비해서. 자, 이렇게 제 스펙을 보여드렸습니다. 지금은 스이류와 금속 배트 주 딜로 사용하고 있고요. 스이류 천사백팔십만, 금속 배트 천이백육십만 이렇게 쌍두마차로 사용 중이고요. 또 다른 이제 킹이나 어 다른 뭐, 어, 아토믹 이런 애들이 나오면 또 거기다가도 좀 더 투자를 해줘야겠죠. 성급 업카드 빨리 모아서. 자, 이렇게 내 돈 내산으로 열심히 키운 제 빛나는 곰튜브 스펙 공개를 마쳤습니다. 예. 음. 뭐 궁금하신 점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예. 뭐 따로 없으시면 뭐 따로 질문 안 하셔도 됩니다. 자, 이렇게 스펙 공개 끝났다는 점 말씀드리면서 이번 주말도 잘 보내시고, 어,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